일반적으로 단독주택과 원룸은 공동주택에 비해 분리수거 시설이 부족해 일반 쓰레기와 재활용품이 뒤섞인 채 방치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도시미관도 저해되고 있는데요. 전주시 본회의에서 정섬길 의원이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쓰레기 분리수거 시스템의 수거 방식을 개선하자고 주장했습니다. 정섬길 의원은 분리수거와 관련해 어떤 의견을 전하고 있는지 오 분 자유발언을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본 의원은 전주시 생활 폐기물 수거 방식 개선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에서는 재활용 분리수거함이 체계적으로 비치되어 있어 분리 배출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독주택과 원룸 지역에서는 상황이 다릅니다. 지정된 쓰레기 분리수거함이 없거나 공간이 협소하여 일반 쓰레기와 음식물 쓰레기, 재활용 쓰레기가 혼재되어 도심 경관을 제어하고 있습니다. 앞서 존경하는 한승우 의원님이 제사백구 회 본회의 오 분 발언을 통해 언급하신 바와 같이 전주시의 단독주택단지와 상가 지역의 생활쓰레기 분리 배출시설은 반드시 필요한 필수 시설입니다.
현재 전주시의 단독주택과 원룸 지역에서는 분리수거 시설 부족으로 인해 쓰레기와 재활용품이 무분별하게 버려지는 문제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정섬길 의원은 이에 대한 대안으로 제주도에서 성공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생활 쓰레기 분리 배출 장소인 클린하우스와 재활용 도움센터를 전주시에 도입해 체계적인 쓰레기 수거 시스템을 확립하자고 주장했습니다. 이어서 정섬길 의원이 어떤 제안을 제시했는지 계속해서 오 분 발언을 들어보겠습니다.
첫째, 클린하우스 도입 및 확대입니다. 클린하우스는 집집마다 개별적으로 쓰레기를 대문 앞에 배출하는 대신 일정한 지점에만 배출하도록 하는 체계입니다. 비가림 시설이 설치된 종류별 쓰레기 수거함과 씨씨티비를 통해 불법 투기를 방지하고 재활용 쓰레기 분리 배출이 촉진되어 도시 미관을 개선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클린하우스는 운영 시간에는 가림막을 설치해 생활 쓰레기 배출 시간과 요일별 재활용 품목을 안내함으로써 재활용을 높이는 효과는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재활용 도움센터 도입입니다. 클린하우스와 함께 거주지와 관계없이 상시 쓰레기 배출이 가능한 재활용 도움센터를 시범적으로 운영할 것을 제안합니다. 재활용 도움센터는 품목별 수거함이 구비되어 있어 올바른 분리 배출을 유도하며 재활용을 높이고 쓰레기 처리 비용 절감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간과 요일, 요일이 제약 없이 재활용 및 일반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폐건지 등을 한 곳에서 편리하게 배출할 수 있어 악취의, 악취 문제와 해결과 불법 투기를 예방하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셋째, 클린하우스와 재활용 도움센터는 올바른 분리수거와 교육이 장이 될 수 있습니다. 재활용품을 수거하는 역할을 그치지 않고 주민들과 분리배출과 지-, 자원순환의 중요성을 알리는 환경교육의 장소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재활용 도움센터에서는 올바른 분리배출을 방법에 대한 안내와 교육이 제공될 수 있으며 클린하우스는 다양한 환경 캠페인과 교육 프로그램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제주 클린하우스와 재활용 도움센터 시스템을 전주시에도 도입한다면 쓰레기 관리 효율성을 높이고 도시 미관을 개선하며 주민들이 보다 편리하고 생활, 생활할 수 있는 환경 조성, 환경을 조성하는 데에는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전주시 환경관리 정책을 한 단계 발전시키는 이 시스템을 도입을 적극 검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주시의회 정섬길 의원의 오 분 자유 발언이었습니다. 전주시의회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오 분 자유 발언 전체 영상과 더 많은 의정활동 정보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